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해서 핵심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골렘 분석 영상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골렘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골렘은 탈중앙화 오픈소스 네트워크를 목적으로 설계된 이더리움 기반의 플랫폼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이 100% 모든 컴퓨터 파워를 사용하지는 못하죠. 그래픽이 좋은 게임이나 영상 편집과 같은 그런 컴퓨터의 자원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경우 이 컴퓨터 자원은 계속해서 놀게 되는데요. 골렘은 이러한 유휴 자원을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빌려주는 탈중앙 분산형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현한 것이고요. 이 골렘 서비스를 사용하면 사용하지 않은 컴퓨터의 CPU를 골렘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고, 필요한 사람들은 골렘 코인을 지불하고 CPU를 빌려서 사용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골렘의 대표는 러시아의 줄리아 자비스토프입니다. 즉 러시아 쪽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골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난 3월 중후반은 시장이 다소 약하게 흘러갔었죠. 결국에는 코인에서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이 조금 약하게 흘러갔기 때문인데요. 우리 코인에도 강하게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자, 이 조정은 일시적이고 단순 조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 지금 올해 들어서서 3월 초중반까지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좀 많이 바뀐 상황이 되었죠. 단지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그 이외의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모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자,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자, 9월의 저점부터 올해 1월 고점까지 상승률이 94% 정도가 되고요. 자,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95%가 나옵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3파와 상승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단순 조정일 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볼린저 밴드가 넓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 잠시 동안 박스권 만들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2021년부터 코인장이 하락장이 된 강력한 이유는 바로 금리 인상 때문이었죠. 자, 그런데 지난 FOMC를 통해서 올해부터는 금리 인하가 세 차례 이어질 것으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자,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게 되면 차트상으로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골렘코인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2018년에는 무려 1,800원 이상 갔었고요. 2021년에는 저점 20원에서 1,130원까지 정말 크게 올랐던 종목입니다. 자, 최근에도 저점 대비해서 500%나 올라간 몇 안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 하나고요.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탄력적인 상승이 앞으로도 기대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구간은 2021년 초와도 닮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눌렸을 때 강하게 반등이 나온 것처럼 현재도 눌림 구간 잘 확인하고 매매한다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간 상황이라서 급하게 따라 붙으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자, 천천히 지켜보시면서 느긋하게 매매하시더라도 자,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대상승하는 종목들의 특징이죠. 자, 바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과 매집 정도를 보셔야 되는데, 골렘은 작년 전반적인 모습을 봐도 계속해서 횡보 구간에서 상당한 거래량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즉 고래 세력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매집이 상당히 잘 된 종목이다 평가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난번처럼 엄청난 빔이 나와줄 수 있었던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매수 맥점에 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이 종목은 맥점이 지난 2월에 나왔는데 이때 세력이 특정 가격 라인에서 명확히 지지를 해줬고요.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맥점을 표시해줬습니다. 272원 기준으로 계속해서 거의 한 달간 세 차례 이상 지지를 해줬고 이 바닥을 절대 깨지 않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시점들이 매수 맥점의 시점이 됩니다. 자, 그리고 골렘은 지난 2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를 마쳤습니다. 상승 1, 2파는 생략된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3월 초부터 하락 3파도 1, 2, 3파 이렇게 끝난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지가 된 선을 그어보면은 659원에서는 정확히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 라인이 되었고, 자, 이 가격을 기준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되었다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2월에도 분명히 매수 맥점이 나와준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고 못 찾으셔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 볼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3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